이번 현장 속으로는 어디로 갈까? 지도를 보며 고민하던 중에 아, 그래, 이번엔 여기야! 라며 콕 찍은 이곳, 의왕시 북쪽에 위치한 우리 동네 유적지 두 곳을 찾아가 봅니다. 먼저 찾아갈 곳은 산길로 들어가야 하는 곳. 아, 바로 여기로 가야 하나 보네요. 길이 약간 험하긴 하지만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를 이동해 도착. 첫 번째 지역문화재를 만나봅니다. 예, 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요, 의왕시 향토유적 제2호로 지정된 채세영 선생의 묘역 앞인데요. 사실 이곳에 막상 와보니까 조금은 경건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이곳에 부인과 함께 잠들어 계신 채세영 선생은 과연 어떤 분일까요? 채세영, 조선 선조시대 문신으로 본관은 평강, 호는 임진당인데요. 중종시대에 많은 선비들이 죽었던 기묘사화 때 춘추관 기사관으로 재직하며 당시 부당한 상황에 항변하다 파직되어 그 기개가 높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후 호조판서, 좌참찬을 지내며 재상으로서 이름을 날렸으며 특히 천문학과 의학, 중국어에 능통한 학자라고 하네요. 네, 특히 이곳이 문화재로 지정된 이유는 제 뒤에 보이시는 이 신도비 때문인데요. 이렇게 거북 모양의 형상을 한 듯한 받침돌과 마치 용의 머리처럼 보이는 이 머릿돌이 굉장히 정교한데요. 또 이 비문들은요, 조선시대의 진정한 선비죠. 그 유명한 오성부원군 이항복 선생이 지었고 당대 최고의 문장가였던 허목 선생이 직접 써서 그 가치가 매우 높다고 합니다. 조선시대 서예사 연구에 귀중한 유물로 평가받는 신도비만 보더라도 이곳의 주인이 어떤 인물이었는지 알 수 있는데요. 아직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우리 주변에 이런 귀중한 유적이 있다는 사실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제 두 번째 유적을 만나보러 차를 타고 이동하는데요. 판교 방향 57번 도로를 가다가 문득 보게 된 표지판 하나, 도깨비도로, 호기심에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이곳이요, 도깨비도로라고 합니다. 저는 제주도에만 도깨비도로가 있는 줄 알았는데 우리 의왕에도 있었네요. 근데 제 손에 이 캔 보이시죠? 제가 이 도로가 진짜 도깨비도로가 맞는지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진짜 내리막길로 보이거든요. 먼저 음료수 캔을 슬쩍 놔뒀더니 반대 방향으로 떼굴떼굴 굴러가더라고요. 우와, 된다. 우와, 분명히 이쪽이 오르막길이거든요. 그런데 캔이 뒤로 굴러가요. 우와, 신기하다.
이번에는 큰 자동차로 실험을 해봤습니다. 자동차를 세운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떼니까 차가 오르막길로 저절로 움직이는 모습. 다시 봐도 정말 신기한데요. 하지만 도깨비도로는 착시 현상 때문에 일어난다는 사실 여러분들도 아시죠? 저는 지금 우리 지역의 유적지를 찾아가는 중이었는데요. 제가 호기심에 들려본 이 도깨비도로가 정말 신기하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음 목적지를 향해 가보시죠. 다시 차를 타고 조금 더 이동해 도착한 곳은 바로 의왕시 청계동에 위치한 하우현성당인데요. 원래는 조선시대 동양원이라는 역원이 있던 터에 성당과 마을이 생긴 거라고 하네요. 하우현 성당 건물은 입구에서 조금만 걸어 올라가면 만나볼 수 있는데요. 작고 아담한 성당이지만 중후한 아름다움이 담긴 장소로 우리나라 성당 중 가장 작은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와, 이 새하얀 성당 건물을 보니까요, 마치 영화나 드라마 속의 한 장면 같은데요. 그런데 이 아담하고 예쁜 하우현 성당이요, 사실은 유서 깊은 역사를 지닌 곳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1884년 천주교인들이 박해를 피해 이곳으로 모여 처음 공동체를 이루고 프랑스인 뮈텔 신부가 전교를 하면서 성당의 면모를 갖추게 된 이곳은 교인들에게는 성지로, 일반인들에게는 유적지이자 드라마 마왕 촬영지로도 잘 알려진 곳인데요. 다양한 조각과 동상들이 성당 주변 곳곳에 자리 잡고 있으며 조경 또한 훌륭해서 눈도 즐겁고 마음도 풍족해지는 멋진 장소였습니다. 네, 이 하우고개라는 뜻을 지닌 하우현 성당에서 가장 유명한 곳이 바로 이 사제관인데요. 이 한눈에 딱 봐도 고풍스러움이 느껴지는 이 건물은요, 지어진 지가 무려 110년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200명이 채 안 되는 신자를 가진 작은 성당이지만 이렇게 긴 역사와 전통을 지녔으며 아름다운 건축물과 조각, 동상 등이 가득한 장소로서 단순히 종교시설을 넘어 시민들에게 의미 있는 유적지가 아닐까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조선시대 재상 채세영 선생 묘소와 하우현성당, 그리고 중간에 잠시 만나봤던 도깨비 도로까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우리 주변에 역사적 의미를 담은 유적지들이 참 많습니다. 시간 되실 때 다 같이 꼭 한번 들려보시는 건 어떨까요?